막까파TV Let's get it! 제가 여태까지 그 부스터 이야기만 하다가 눈에 밟히는 그 문구가 있었어요. 항상 눈에 밟혔거든요. 이거부터 읽어드릴게요. 이게 저희 그 광고물이잖아요. 원하는 목적지로 빠르게. 오케이, 여기까지 내가 이해했어. 1 사용 제한 없는 목적지 부스터로. 오케이, 제한이 없어. 이것까지 확인했어. 원하는 목적지 콜을 빠르게 확인하세요. 이게 밟히더라고요. 원하는 목적지 콜을 빠르게 확인하세요라고 적혀 있어요. 원하는 목적지 콜을 빠르게 배차받으세요가 아니라 확인하세요예요. 확인하세요. 저는 이게 참 자꾸 아른아른 거리더라고요, 눈에. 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갖고 좀 혀가 꼬이는데 빠르게 확인하세요예요. 결론적으로는 우선 배차권도 아니고 목적지 부스터로 이름 바꿨고, 선호 목적지라는 단어는 그냥 우리가 선호를 한다. 근데 그 선호하는 목적지를 빠르게 확인하세요입니다. 그러면 아, 설마 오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세요. 아, 설마 어? 설마 그냥 우리가 그 설정했던 선호 목적지를 하면은 하트 표시에 빨간 글씨만 뜨는 거 아닐까? 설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지금 내일부터 2주차잖아요? 맞죠? 2주차 들어갑니다. 이 부스터 프로 멤버십이라는 그 유료 아이템이 2주차가 들어갑니다. 근데 바뀌지가 않고 있어요. 오히려 더더더 안 잡힌다고 저한테 지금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뭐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 아, 설마 그냥 빠르게 확인하세요. 돈 내고 그냥 빨간 글씨만 해줄게, 하트 표시에. 대신 먼저 주는 건 아니야. 이거 아니겠죠? <laughs> 아, 이게 자꾸 아른아른 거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선 배차가 있었잖아요. 네? 우선 배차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름을 바꿨잖아, 부스터로. 그러면은 이 광고물대로 빠르게 확인하세요. 빠르게 확인하세요. 돈 내고 빨간 글씨로 해줄게, 이 말이거든요. 설마 지금 여태까지 안 고치고 안 들어오는 이유가 우리가 이거를 잘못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뭐 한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예.
예, 그 부스터 기능 있잖아요.
예.
이거는 결론적으로는 기능이 저한테 우선적으로 배차되는 건 아니죠?
이게 이제 고객의 수요가 있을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배차되는 부분은 맞지만 이제 기사님, 네, 배차된 우선적으로 그 기사님께서 선호한 지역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배차되는 부분은 맞고요.
아, 우선적으로 배차되는 게 맞아요? 네. 네.
다만 이제 기사님이 계신 지역에, 아니 기사님 외에도 다른 기사님들도 그 기능을 동일한 목적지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먼저 설정한 기사님한테 우선적으로 배차되거나 하는 부분은 있습니다.
네. 저는 선호 지역을 해남군으로 했고 제 친구가 해남군으로 호출을 했어요. 그럼 저한테 먼저 우선적으로 콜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예, 그게 아니라 멀리 있는 택시가 배차가 됐다고요.
예, 어떤 부분 말씀하신지 이해합니다, 기사님. 그 부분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해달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아니, 먼저 말씀하셨잖아요. 우선적으로 배차가 된다고 말씀.
네, 우선적으로 배차되는 건 맞습니다, 기사님.
예. 예, 근데 새벽 1시에 판교에 해남 땅끝마을로 선호 지역을 설정한 기사가 몇 명이나 되겠냐는 거예요.
예, 그래서는 호출했을 때 어쨌든 이제 기사님한테 배차되지 않고 다른 기사분한테 배차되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네. 그쵸. 예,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원주시도 해봤고 양양군도 해봤고 다 해봤어요. 예, 그런데 안 먹혔거든요. 그러면 이게 우선 배차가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은 우선이라는 단어는 남들보다 먼저예요. 그렇죠?
예, 기사님.
네. 근데 실험한 결과는 우선적으로 배차가 되지 않았거든요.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불편 겪으시면 사과 말씀드리겠고요.
네.
관련해서 정확한 답변을 위해서 그러면 저희 쪽 상급자가 바로 연락드리고 할 텐데요.
네. 네네.
받고 연락드렸고요.
네네.
우선 뭐 테스트 해보신 부분은 제가 전달 받았는데, 그 현상에 대해서는 저희 측에서도 뭐 지금 당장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상황이라서 그래도 한번 점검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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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점검해보겠다.
예, 뭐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뭐 확인되고 있는 부분은 없어서 이게 어떤 문제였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서 저희도 한번 이 부분 테스트한 부분에 대해서 우선은 시스템 부서와 같이 한번 확인해보고 이 부분 문제점을 확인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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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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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광고물을 보니까, 이렇게 광고가 돼 있는 거는 원하는 목적지 빠르게, 뭐, 일 사용 제한 없는 목적지 부스터로 원하는 목적지 콜을 빠르게 확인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예, 예.
이게 혹시 정말로 확인만 하는 건지 아니면 우선적으로 콜을 준다는 건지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아, 뭐 확인만 하라라고 해서 저희가 돈을 받고 있지는 않고요.
네.
네, 우선 배정이 돼야죠, 당연히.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예, 이 부분은 지금 테스트 해보셨다라고 하니까 저희도 한번 확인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당연히 배정이 돼야 되죠. 예. 예. 네. 네. 그리고 만약에 그럼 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만약에 목적지 부스터가 1순위인지 아니면 그냥 블루 가맹 택시가 1순위인지 그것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예, 예. 네. 유료 서비스 이용하시는 기사님들이 1순위세요.
아, 우선 배차가 1순위다.
예.
네, 감사합니다. 와우! <laughs> 와우! 궁금증 해결! <laughs> 야, 난 모르겠다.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 상담원이 말했습니다. 네, 상급자 통화였습니다, 방금. 와우!
버그를 인정했다. <laughs> 점검을 해보겠다. 자, 1순위가 우리랍니다. 야, 이거 아주 오늘 재밌는, 제가 원래 그 마지막 그 질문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설마 티블루가 1순위지 우리가 1순위겠어. 이걸 말한 건데 유튜브각 오케이. <laughs> 와, 오늘 대박 사건이네. 어? 야, 근데 얘네 지금 인정을 했어. 점검하겠대. 할 말이 없는 거야. <laughs> 지금 해남군으로 설정했는데 안 준 건 뭐냐 이렇게 말하니까 얘네도 지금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럼 얘네 지금 회의한 거야. 야, 근데 이게 너무 몇 시에 전화 온 거야? 내가 7시까지만 기다린다고 했는데 어떻게 정확히 또 7시에 딱 전화가 오냐? 신기하네. 57분에 전화 왔네. 근데 이게 고민도 안 하네? 티블루가 우선이 아니라 어떻게 된 게 부스터가 우선이 되지? 난 그것도 참 웃겨. 웃긴 건 아니지만 원래 그랬다고 치지만, 야, 이걸 이렇게 쉽게 말한다고? 다른 거는 쉽게 말 안 하면서 이런 거는 쉽게 이렇게 쭉쭉 알려준다고? 대박이네. 글쎄요, 못 믿겠네요. 네. 아유, 안 믿으셔도 돼요. 저도 안 믿어요. 안 믿는데 뱉은 말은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난 그게 원했어. 우리가 믿고 안 믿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네가 뱉은 말을 책임을 지냐 안 지냐가 이제 중요한 거죠. 그림판을 켭시다. 자, 오늘 방송 요약입니다. 이거 하고 딱 끝낼게요. 저도 쉬어야 되니까 편집도 해야 되고. 자, 오늘 방송 요약입니다. 자, 오늘 제가 처음부터 방송을 어떻게 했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의문점이 하나 들었던 게 이거였어요. 지금 2주차가 돼가고 있는데 왜 아직도 안 고칠까? 왜 그럴까? 라고 생각했던 게 원하는 목적지로 빠르게, 원하는 목적지 콜을 빠르게 확인하세요입니다. 그래서 에이 설마 이거 하트 표시랑 빨간색 이것만 확인하라고 99,000원 내라는 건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전화했더니 방금 전화통화 내용에서 뭐라고 했죠? 아니요, 저희가 뭐 돈을 받고 확인만 하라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선 배차가 맞습니다. 그래서 티블루가 먼저냐 아니면 우선 이거 부스터가 먼저냐 라고 했더니 부스터가 먼저입니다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냥 지금 부스터가 안 먹히는 거는 오류라. 오류입니다. 오류. 그냥 오류. 오류. 오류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